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는솔로 이백이십이 화 이순이 데이트 하는 날 그거 친구랑 같이 전화하면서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. 어제부터 스포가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핸드폰 아예 안 봤어요. 오늘 그냥 생 눈으로 보려고. 집에 티비가 스마트 티비밖에 없어가지고 하루 지나야 볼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드디어 볼 수 있게 됐습니다. 친구한테 전화 한번 걸어볼게요. 어. <laughs> 준비 다 했어? 이제 킨다. 야, 그 영수가 그렇게 인기가 많지 왜? 저 아저씨는 근데 잘생겼거든? 그래가지고 대시를 안 해본 것 같아. 별로 이렇게 안 들이댈 것 같아. 아, 영식이 아저씨. 아, 영호가 괜찮아, 영호가.
아니 근데 영호 너무 옷이 성의 없는 거 아니야? 신사숙녀 룩으로 다 입고 왔는데 이
<laughs> 아, 좀 엠지하긴 해. 영호랑 옥순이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게 영호의 꿈은 아빠고 옥순이는 자기 딸을 너무 그거 하잖아. 그래가지고 나는 영호 옥순이 돼야 돼.
유아 체육했다며.
아, 맞아.
윷놀이 언제 했지?
윷놀이 저 저번 판이 저번 화가 했을걸?
근데 영호가 싹길이 했다 했잖아.
응.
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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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서 별로 관심 없나 본데, 영호.
관심 없어 보여?
영호의 마음속에는 옥순이밖에 없어. 그래야 돼.
오, 어.
음.
이번에 정이가 들이대고 싶은 마음에 딱 살려고 했는데, 그거 이제 좀 철벽치는
맞아. 얘 저녁에 얘기했다 했어.
맞아. 애 안 낳는다 그랬지, 정이.
못 난다 했어 입덧 때문에.
입도 심한 사람 있다 하더라. 닌 입도 안 심하냐?
나 곱창도 먹음.
<laughs>
오. 저 옥수한테 했던 말이잖아. 내 아이를 낳아야 된다. 이거 안 해서 다행이다.
그거 너무 부담스러워. 내 아이를 낳아도 뭐야 그거. 와, 근데 영호 진짜 나이스하다. 아, 옥순 진짜 예쁘다. 카리나 닮았어.
그 어른들 놀고 있을 때 앞에서 헤헤거리는 거 너무 귀여워.
나도 근데 정숙이 내 앞에서 그러고 있으면 나 얼 빠질 것 같아.
아, 정숙 오늘 이제 막 입 여는 날이야.
아, 오늘이 그날이야? 서운하다? 아, 근데 여기는 너무 젠틀하고 도파민이 좀 부족하다.
진짜 솔직하다.
아, 근데 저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.
맞아.
영수는 뭐 누구도 대화 한번 해보고 싶고 아직 삼 일 차니까. 하하하하.
아니, 사 일차가 마지막 날 아님?
아, 그래? <laughs> 이게 오오티디가 안 맞아 서로.
근데 광수랑 너무 잘 어울려.
응. 그치. 너무 젠틀하잖아. 너무 선 넘지 않아. 이렇게 사람들 가두리 양식에 가둬놓고 너네 중에 사겨? 이러니까 이렇게 세뇌가 되나? 바깥에 있으면은 딱히 그런 게 없잖아.
너네 지내봐 아니고 너네 둘이 사겨? 결혼해도 좋고 이러니까.
응.
돌싱이라 더 그런 것 같아.
언제 이렇게 돌싱끼리 열 명 모이겠어.
이 둘도 잘 어울린다.
아, 근데 영숙 너무 단아해. 진짜 너무 약간 내 취향의 여자야.
나도 너 나, 나랑 취향 겹침.
어쩌라고.
<laughs> 야, 이거 예고편 그거 봤지?
어, 실려가는 거. 뭐 했길래 실려가는 거야?
실려가는 룩이야. 응급실 룩이야, 이거.
에? 아, 난 사케는 찬 게 좋아.
이슬톡톡 마시는데?
그러니까.
저거 먹고 쓰러졌나?
어, 암. 다행이다. 아, 근데 나도 암 검사 하려고 이번에. 유방암이랑 이 뭐지? 이 목 쪽에?
갑상선.
음. 아, 난 뜨거운 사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찬 거만 먹어봤지. 아우, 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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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. 아, 술 못 먹는 사람은 먹이면 안 돼, 진짜.
자기가 먹을 수 있다 했잖아.
장수 탓은 아니긴 해. 술이 확 올라왔나 보다.
좀 당황스러울 것 같기도 하다.
어, 그치. 대화도 못하고. 그래, 말 걸지 말라고. <laughs> 차라리 병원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싹고수다. 병원에 먼저 전화하네.
진짜. 응급실로 전화할 줄 아는 사람이면,
응급실에 전화를 왜 해야 돼?
심각한 환자 있으면 또 안 받을 수 있거든.
아, 그래. 아우, 이게 이래가지고. 어, 순자 나왔다, 순자 나왔다. 둘 다 서로를 성질내게 하는 걸 재밌어 하는데 자기가 성질냄을 당할 수도 있는데 둘이 만나면은? 저런 타입은 그냥 순하게 맞아주는 타입을 만나야 되는데. 둘이 안 맞아 보여. 서로 장난치고 그럼 싸운다니까, 둘이.
와, 둘 다 저기서 호감을 느꼈구나.
진짜 알 수가 없다. 근데 나는 솔직히 이 조건만 갖고 보잖아? 그럼 저 둘이 딱이야. 저 정숙도 애 낳을 수 있고 이 남자는 어리고 애 낳을 수 있는 여자를 원해하잖아. 그 정도는 아닌 게 안 하지.
저 아저씨 젊었을 때 좀 내 취향이야.
너 옆에 남편 있지 않아?
취향은 있을 수 있잖아.
맞아. 조건이 맞는 게 정숙밖에 없어. 근데 저 아저씨가 정숙한테 별로 마음이 없나 봐.
그러니까 애프터도 안 했지.
그치. 애프터 했, 했겠지. 마음이 있으면. 저 헤매 예쁘다.
진짜 화장 잘하는 것 같아.
진짜 나왔다. 개 재밌는 거 나왔다. 농염이 뭐야, 농염이.
어, 피치, 고양이. 또 뭐라 했지?
몰라, 앞발 먹으면 고양이밖에 생각 안 나. 옥순이랑 영호랑 오늘 같이 놀았으면은 오티가 딱 맞아, 둘이.
맞아.
나 그냥 지금 망붕이야, 망붕. 내가 영자였어도 저 표정 지어. 앞에 사람이 있는데 저렇게 완전히 등지고 한 명만 쳐다본다는 자체가 이해가 안 돼. 옥순 진짜 너무 재밌었겠다.
쟤네 저거 보고 싶어가지고 선택한 거 아니야?
아니, 난 저 그 사람한테 점수 매기는 게 <laughs> 너무.
난 자꾸 아싸 너너 하는 게. <laughs>
아, 취했다, 취했다. 현숙 취했다.
그 현숙 정색하기 시작했어.
어. <laughs> 아, 웃는 거 귀여워.
이 하고 웃는 거?
아, 근데 영수 같은 타입은 기센 여자 만나가지고 휘어잡혀서 살아야 돼.
나 영수 기울어져 있는 거 너무 웃겨, 지금. 엉덩이 지나겠다.
아니, 옷이 저래서 그런지 약간 취업 미팅하러 온 것 같아, 대학 졸업생이. 교수님이랑 상담하려고, 취업 상담하려고. 그 외부 교수 느낌. 그치, 너무 마킹이 너무 많은데. 너무, 너무 여지를 많이 줘. 너무 진짜 이 여자 저 여자, 너도 내 그거 들어올 수 있잖아. 이런 식이야. 중심을 잡아야 돼, 이제. 아니, 저 마음이 뭔지는 알아. 괜히 한 명이 소외되면 좀 그러니까. 상철이가 자기가 애 셋 있는 거를 다 받아줄 수 있다라고 말했다는 거 기억나냐?
어.
그 보자마자 언제 그랬어? <laughs> 아, 잘라내는 거 봐.
아, 네네.
네네네네네. 네, 아, 네. <laughs> 말투 그거잖아. 고객센터 전화 온 거 빨리 끊을 때. 아니, 한쪽은 나 너 때문에 울었잖아. 이러고 한쪽은 아, 여자를 울린 난 나쁜 남자. <laughs> 이러고 있으니까. 어, 왜 또 툴툴거리면서 말을 하세요?
아니, 그러면 꺼져 이래야 돼?
좀 더 한 명한테 올인을 하는 제스처가 없었던 거지. 사실 여러 명이 있고 남자 혼자니까 다 당연히 서운하지 않게 해줘야 되는 그 자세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술자리 때나 이럴 때 올리원을 한 번씩 체크를 했었어야지. 그걸 체크를 안 하니까 자꾸 다대일이 되지. 응, 그래. 정숙이 정실이야. 옥순이를 왜 데리고 오세요? 옥순이 영호 거라고. 기아 아저씨 너무 호감이야. 근데 제 이성적으로 좋은 느낌은 아니야. 진짜 친절한 과장님 같은 느낌.
<laughs> 맞아. 타일을 바꿔야 되나?
헤어만 좀 바꾸면 괜찮을 것 같아. 헤어랑 안경. 크옷과 체크옷 같이 입기 안 되고.
그 줄무늬 그 니트는.
줄무늬 가디건도 안 돼. 그거 어디서 공구하나?
야! 아, 진짜 아니다.
진짜 왜 저래?
진짜 최악이다.
저기서 하이볼 얘기를 왜 하는 거야? 와, 진짜 최악.
하이볼 계속 제조하고 있어.
진짜 관심 없는 거잖아, 저거. 그냥 술밖에 없는 거야, 관심에. 아니, 오늘 응급실 갔다 왔다고요. 아무리 제로여도. 여기서 베스트는 음료수들을 어떻게 칵테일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게 베스트야. 아, 나가서 앞, 그러니까 나가서 대화하자를 압박 면접 좀 하자, 이렇게 말해.
얘 동태눈 됐는데?
테스트할게 이런 식의 자세가 너무 고압적이야, 자세가 너무.
어, 상처받았어. 자녀 얘기를 해버리니까.
근데 애당초 쟤는 자녀가 많은 게 부담스럽다 하지 않았나?
맞아, 했어.
근데 자기 좋을 대로 잘못 해석했잖아. 원래는 상철 네가 더 좋아라고 말할라 했는데
아, 근데 그지. 한 방에 현숙 플러스 애기 세 명이.
현숙은 상황상 힘들지.
이거 완전 그거 아니야? 그 정의가 영철한테 파이팅 한 거 아니야?
차였네. 영수는 애가 셋이어도 상관없다 그랬나?
그랬던 것 같아.
음, 그러면 정숙이랑 영수 두고 싸워야지.
맞아, 자기방어였어. 어?
아니, 이렇게 바로? 어? 뭐야, 갑자기? 지금 손잡자고?
어? 왜 상처를 이용해? 또 손잡아. 이, 이 장면 일 화 때 나온 거잖아. 내일 또 기억 안 난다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정수가 영수는 아닌 것 같아. 영수 만나지 마. 영수 아닌 것 같아.
너 진짜 가볍구나.
<laughs> 손 한 번 잡았다고. 아, 진짜 짜증나.
너 진짜.
그때는 겨드랑이 터치했다고 현숙한테 휘둘리고, 이번엔 손 한 번 잡았다고 정숙한테 휘둘리고.
얘도 당황스럽겠다.
텐션이 갑자기 확 떨어졌잖아. 아까까지는 몇 명이든 상관없다면서요. 선 그었다.
에?
아니, 갑자기, 갑자기 뭐야 이게?
갑자기 왜 갑자기 얘도 자?
아, 너무 감정적이다 현숙.
<laughs> 이별을 이렇게 한다고? 막 다 불러서 이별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현숙이 방금 차이고 오니까 흔들려가지고 다 쳐낸 것 같아. 어머머머머머.
어머, 야, 너 좀 안다.
그러게, 나 좀 안다. 맞췄다. 현숙이 그렇게 오버한 거 다 이해되는데 조금 좀 천천히 알아갔었어도 충분했을 것 같아.
나를 막 그냥 감당하겠다고
언제 그랬냐고요. <laughs> 상철은 그런 말 안 했다고요.
감당 라이팅 한 거 아니야?
감당하겠다고 안 했다니까요.
편집하는 사람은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다 다시 찾아봤겠지?
이게 악마의 편집이 된 거야? 아니면 진짜 착각하고 있는 거야?
로서의 만남은 되게 즐거웠어, 오늘.
근데 뭐가 문제야?
일 대일 같은 데이트였어.
안 해.
현숙은 조금 더 솔직할 필요가 있어. 하는 말이랑 행동이랑 자꾸 왔다 갔다 하잖아. 아, 너무 예쁘다.
여기 방 괜찮네.
영호다.
어울려, 어울려.
진짜 둘이 잘 어울려. 영호가 자꾸 한 번씩 나 너 호감 있어. 나 살짝 질투나 이렇게 살짝 뚝뚝뚝 흘리는 게 너무 괜찮아.
맞아, 나도, 나도, 나도. 오.
그래, 나 믿고 있었어, 옥순. 웃는다. <laughs> 확신을 주는 사람을 만나야 돼.
아, 편안하다.
확신을 주는 사람. 야밤에 뭐 하는겨? 이거 술 먹다 말고 갑자기 이순이 선택하는 거야?
그런가 봐. 너무 기분파다.
여기서 감정을 좀 관리할 줄 아는 사람 별로 없어. 어머, 왜 그래, 왜 그래? 나 수영장 물 나온 사람인 줄 알았어.
여기서 이순이 뭘까?
영수는 저기 현숙한테 안 가지.
아, 옥순이랑 정숙이잖아. 옥순한테 가겠다.
옥순이를 왜 가는 거야? 어? 정숙이 이순이라고?
정숙 개빡치겠다.
진짜 화날 것 같은데? 아, 왜?
다행이다. 왜 이렇게 화가 났지?
왜 화가 난 거야? 그냥 영수가 누구랑 노는 게 싫은가? 아, 같은 일 순위 경쟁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서.
그런가 봐.
영호는 정희한테 가야지.
개뜬금없는 사람 했으면 좋겠다. 순자 이렇게. <laughs>
<laughs> 어머?
정이 안 골랐어.
어디가?
그 말이 맞지? 순자다, 순자. <laughs>
<laughs> 어? 정숙이야?
에?
너무 안 흔들리고 싶어서 그냥 아예 모르는 사람이랑 가나?
정숙이 더 화나는 거 아니야?
아, 이제 옆에다 대고 말하지 마. 본인한테 가서 말해.
자꾸 빡이 찼다고 하는 게 나 너무 무서워.
아! 아, 유치해. 그래, 나 들으라고 하는 얘기잖아. 야, 어떻게 십오 분밖에 안 남았어. 영자한테 가. 그래.
어, 했다.
너무 귓속, 너무 에이에스엠알 아니에요? <laughs> 둘이 대화 편안하게 했으면 좋겠어. 또 순자한테 갔으면 좋겠다. <laughs>
정인가 봐.
아니야, 아니야. 정이 아니야. 정이한테 완전 차였잖아.
맞아. 화이팅 소리 들었잖아.
화이팅! <laughs> 또 순자야?
또 순자야. 운명인가 봐.
둘이 영원히 일 순위가 올라가지 않아. 현숙은 아무한테 선택 못 받을 것 같지?
아니, 이순이라 받을 수도 있어.
이 순위? 누가 현숙을.
상철이의 선,
그래, 뭐 감당하면은 재밌겠네. 와, 동생 같다며? 이거는 진짜 선택을 받아도 약간 띠꺼워. 왜 어둡지? 아, 현숙한테 가나?
그럴 수 있어. 가나보다.
차라리 현숙한테 가서 현숙이랑 다시 한번 해봐. 아, 정이다. 상철 일 순위가 누구야 그러면? 어! 망신살 뭐야? 누구지? 현숙이야?
순자다.
순자 기분 안 좋다. 기분 안 좋지. 뭐 네 명씩이나 순위를 매겨?
진짜 기억을 못 하는구나.
근데 상대가 순자여가지고.
오,
어, 내려갔다 이 말이야? 아, 옥순한테 차였으니까 누구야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그냥 옥순이 내려가는 게 낫지.
경수 정도 상황이면 이제 마음이 뜨지 않았을까? 아, 여기에 내 짝은 없구나.
오.
또 센 척하잖아 지금. 잠깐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정리 마음을 광수한테 얘기했냐고 안 했냐고. 맨날 저래. 첫날부터.
아니야, 이건 찐인 것 같은데? 어? 아, 왜 저래?
<laughs> 야, 너,
아, 저건 진짜 아니다. 아, 진짜 너무한다. 저거 너무 사람을 배려 안 하는 거 아니야? 다음 주 수요일 언제 오냐?
야, 언제 기다리냐?
아휴, 끝났다.
야, 재밌었다.
어, 재밌다, 야. 아, 기빨려.
다음 거 볼 때 불러.
알았어.
야.
네. 친구와 함께 전화하면서 나는 솔로를 한번 봐봤고요. 다음 주도 한번 친구랑 같이 한번 봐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안녕.